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입니다. 저의 예쁜 고객님이면서 모델님과 같이 자리를 했고요. 똥머리 영상을 구독자님들이 엄청 많이 봐주셨는데 고무줄로만 똥머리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분이 되게 많으셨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좀 너무 전문가적인 거라서 고무줄 하나만으로 똥머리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래도 혹시나 좀 도움이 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똥머리 할 때 이렇게 낮던 높던 상관없이 바로 트위스트로 꼬잖아요. 그쵸? 이렇게 꼬셔가지고 우선 만 다음에 똥머리 하실 때 이렇게 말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진 고무줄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묶잖아요. 그쵸? 이렇게 지금 제가 그냥 해볼게요. 고객님들이 하시는 대로 이렇게 묶으면 대부분 여기만 묶이고 이 똥이 좀 이렇게 좀 분리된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 아이디어를 제가 드리면, 탄탄하게, 너무 탄탄하게는 살짝 살리고 그 다음에 묶고 나서 얘네들을 꼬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 상태에서 묶은 자리에다가 하나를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너무 꽉 묶으면 안 돼요. 그래서 빼서 얘를 사선이나 반대 섹션으로 중간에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머리 색깔이 고무줄이랑 잘 맞으면 좀 더 괜찮을 텐데 요거는 이제 모발의 상황에 따라서 아예 예쁜 색깔도 사실 좋거든요. 뭐 형광도 괜찮고 아니면 검정색 모발에서 안 보이고 싶으면 이런 검정색 고무줄도 괜찮고, 이거는 다양하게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묶으면 너무 똥이 달랑달랑 거리는 것 같으니까 여기 기본적으로 원하는 위치에 묶고 나서 한 가닥만 데리고 와서 여기 가운데에서 토대를 하나 딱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 좀 귀여운 똥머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끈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미 고무줄에 두 개의 끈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이 끈이 있으면 하나로만 좀 이렇게 부드러운 라인이 있고 좀 딱딱한 라인이 있으면 좀 딱딱한 라인으로 먼저 한 개로만 얘네들을 먼저 묶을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가닥 남아있죠. 이 남아있는 애를 그대로 떼꾸르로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끈 하나 있죠. 이 아이로 다시 한번 이 똥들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반대 섹션으로 한 번 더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 묶는 아이들이 이렇게 사실 머리카락 사이로 이렇게 넣어버리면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눈에 보이게 하지 말고 머리카락 사이로 끈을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임 자체를 여기다가도 한번 주고 여기다가도 한번 줘서 똥 느낌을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냥 이 가운데다 묶는 것보다는 어쨌든 사선이나 아니면 뭐 다른 섹션으로 한 가닥 정도는 더 움직여서 넣으면 좀 이게 흔들림도 덜하고 조금 더 귀엽고 텍스처가 있는 똥머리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하나 잡고 그다음 얘네들을 또 잡는 거예요. 그럼 지금 세로 리본처럼 되죠. 자, 보세요. 이렇게 세로 리본. 요런 머리들도 요즘에 엄청 많이 하거든요. 얘도 그냥 가운데만, 얘도 가운데만 묶으면 되니까 요런 느낌들도 요즘에 똥머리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두상이 약간 플랫하면 손가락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볼륨 살려주는 것까지. 세 가지 고무줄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그냥 일반 그냥 고무줄로 기본 우리 머리 묶을 때처럼 똑같이 묶고, 여기에서 한 가닥을 데리고 와서 세로로 한 번 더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튀어나오는 게 이렇게 달랑달랑 거리잖아요, 원래 이걸로만 하면. 근데 그거를 이렇게 중간에 한번 찝어줘서 좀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 고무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의 고무줄로 먼저 포니테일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무줄로 똥 한 거를 여러 가지 각도로 얘네들을 감싸는 거예요. 그러면 텍스처도 좀 살고 자연스럽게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아니, 고무줄 상관없고, 그거는 요즘에 좀 유행하는 세로 리본 있잖아요. 세로 리본 하는 거 알려드렸거든요. 그것도 고무줄 하나로만 할 수 있는 똥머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편하게 도전해 보시고 더 더 더 더 예뻐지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